보습크림을 찾고 계신다면 세타필 모이스처라이징 크림은 꼭 경험해보셔야 할 제품입니다. 풍부한 오백오십 그램 대용량으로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며 피부에 부담 없이 부드럽게 발리고 흡수되어 촉촉한 보호막을 형성해줍니다. 민감한 피부도 안심할 수 있는 저자극 포뮬러와 피부장벽 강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얼굴부터 전신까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건조한 부위에 바르면 다음 날까지 촉촉함이 유지되고 자연스러운 윤기와 부드러운 피부결이 느껴집니다. 사용자들은 보습력과 발림성 모두 뛰어나며 민감 피부도 걱정 없이 쓸 수 있다 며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꾸준히 사용하면 가려움과 당김이 완화되어 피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